시냅스는 서로 다른 체인 간의 자산 교환을 가능하게 하는 cross-chain 프로토콜입니다. 블록체인 생태계의 성장에 따라 여러 체인 간의 상호작용 필요성이 늘어나고 있으며, 체인 간의 자산 전달 및 교환이 가능한 cross-chain bridge에 대한 수요 역시 증가하고 있습니다. 시냅스 프로토콜은 원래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상의 bridge였던 너브 파이낸스가 2021년 8월 시냅스 프로토콜로 업그레이드 및 rebranding을 거쳐 탄생하였으며 cross-chain 프로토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. 시냅스 토큰은 시냅스 프로토콜의 거버넌스 토큰이며 프로토콜 의사결정 및 네트워크 거래 수수료 지불 등에 사용됩니다. 시냅스 프로토콜은 크게 세 가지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첫 번째로 체인 간 커뮤니케이션을 제공하며 시냅스 프로토콜을 통해 체인 간에 임의의 자산 혹은 데이터를 전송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로 optimistic 방식의 보안 모델을 제공하는데, 이는 optimistic rollup과 유사하게 bridge를 통해 transaction을 제출할 때 사기 증명 방식을 채택합니다. 즉 기본적으로 transaction이 유효하다고 가정한 후 일정 기간 동안 가드가 cross-chain transaction의 유효성에 대해 검증 및 이의 제기 기간을 거칩니다. 마지막 기능으로 시냅스 bridge가 있습니다. 시냅스 bridge는 15개 이상의 체인에 대해 자산 swap 기능을 제공하며 여기에는 이더리움, 아발란체, 팬텀 등 layer 1 체인들과 옵티미즘, 아비트럼 등 layer 2 체인들이 함께 포함됩니다. 또한 시냅스 AMM의 유동성 풀에서 시냅스 프로토콜이 지원하는 체인들 간의 유동성 공급 및 자산 교환이 이루어집니다. 이때 다른 체인 간의 stable coin 교환은 자체 stable coin인 NUSD를 매개로 이루어지며 NUSD의 가치는 넥서스 stable coin pool에 함께 예치된 다이, USDC, USDT 등 다른 stable coin들에 의해 담보됩니다. 시냅스 프로토콜이 제공하는 자산 교환의 편의성을 고려할 때 향후 디파이 시장의 규모가 늘어나고 체인 간의 상호작용이 활발해질 때 시냅스 프로토콜 및 bridge의 사용자 역시 함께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